여기는 여수다방. 저희가 좀 특별한 곳에서 촬영을 진행하게 됐는데요.
네, 저 뒤에 서울시청이 있고 여기는 바로 서울시민의 서울광장입니다.
저희 앞으로 비둘기 떼가 지금 모여들고 있는데 비둘기와 함께하는 여수다방 시즌2 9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주말 동안에 영화 보신 거 있으신가요?
최근에 엄청 재밌게 본 영화가 있죠.
혹시 브리짓 존스? <laughs>
오늘의 주제죠. 너무나도 인위적이네요. <laughs> 소개가.
브리짓 존스 이번이 세 번째 시리즈죠. 저도 챙겨보는 편인데 이번에는 좀 그 영화의 주제가 새롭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재밌고 신선하더라고요. 주제가 우리 브리짓 언니께서 드디어 아이를 <laughs> 갖게 되십니다.
네.
그런데 포인트!
결혼을 하고 아기를 갖는 건가요?
아유, 물론 아니고요.
네.
그렇다면 우리 브리짓 언니가 아니죠. 그리고 아빠가 누군지 몰라요.
그렇죠. 네. 네.
<laughs>
여기서 잠깐 혹시 영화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잠시 스킵하시기 바랍니다.
매우 골치 아프군요.
근데 알고 봐도 재밌어. 진짜 재밌어요.
그런가요? 그래서 영화의 이야기를 다시 이어간다면,
그래서 이 브리짓 언니가 아빠를 찾는 그런 이야기예요. <laughs> 두 명의 훈남 중에서. 근데 참 영화 보면서 새롭더라고요. 왜냐면 우리나라 드라마나 영화에서 만약에 누군가가 결혼을 안 한 채로 아빠가 누군지도 모른 채 아기를 가졌어요. 그러면은 일단 엄마한테 뺨 맞고 통장 잔고 좀 살펴보고 비탄에 빠진 다음에 이런 이제 스토리가 전개되잖아요. 근데 굉장히 유쾌하고 좀 즐겁게 그렇게 얘기가 되더라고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이게 사실 이번 영화의 키워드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미혼모인데요. 저희 여수다방 시즌2 9회 방송에서는 이 미혼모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지금 미혼모라는 단어를 사실 어떻게 써야 될지도 좀 문제가 있는 게, 이거를 과연 결혼을 하지 못한 사람의 아이 엄마가 됐다 이런 의미로 쓰는 이 미혼모로 불러야 할지, 아니면 영어 단어인 싱글맘으로 불러야 할지, 아니면 비혼모인가?
네. 네네. 네.
이런 얘기도 있고.
네.
근데 각각의 단어가 지니고 있는 의미가 약간씩은 달라서, 근데 이제 사회 전체적으로 통용되는 말은 미혼모긴 한데, 사실 어떻게 보면 그 단어가 우리나라에서 결혼을 안 한 여성이 아이를 가졌을 때 바라보는 시각을 이렇게 드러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네. 네.
비정상이다.
해봤어요. 예, 그래서 결혼도 안 했는데 애가 있다니, 이런 거를
언젠가는 결혼을 해야.
네.
기본적으로 깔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 내가 미혼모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정말 극히 드문 것 같고, 그리고 방송인 중에 허수경 씨였나요?
네.
결혼 안 하시고서는 아이를 낳아서, 예, 그래서 이제 기른 분이 계시는데, 사실 그분도 좀 아기랑 되게 알콩달콩 잘 살고 계시지만 초반에는 되게 그런 안 좋은 얘기에 시달렸었던 기억이 나요.
네, 정자를 받아서, 네. 네. 네.
그런 면에서 보면 여전히 우리나라는 약간 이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보수적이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뭔가 불완전한 상태다. 그러니까 절름발이 인생이다라고 이렇게 선입견을 가지고 바라보기 때문에 그들이 뭔가 설 자리가 매우 비좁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으신 것 같고 그게 다 자존감으로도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이 영화 속에서는 그 브릿지를 바라보는 그 시선들이 조금 우리나라와는 사뭇 다른 느낌이 들었거든요.
일단 브리짓 본인이 있죠. 뭐 임신을 맨 처음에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을 때 뭐 내 인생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 이런 생각을 별로 하지 않는 <laughs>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뭐랄까 아빠는 누굴까 이런 호기심 그리고 <clears throat> 그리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경제적인 어떤 불편이나 아니면 사회적 시선 이런 게 신경이 쓰인다면 사실 처음에 자기 애에 대한 그 애정을 가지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호기심.
그런 걱정 때문에. 근데 제가 인상적이었던 게 뭐냐면 브리짓이 이제 초음파 검사를 하러 가요. 그래서 그 사진을 보면서 너무 감동을 하는 거예요, 이 여자가.
네. 일단 자기한테 새 생명이 왔다라는 것 자체에 감사한 거죠.
그치. 너는 하늘이 준 가장 소중한 선물이고 너무 고맙고 엄마가 널 영원히 지켜줄게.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엄마가 돼가는 거죠.
반면 다시 우리나라로 돌아왔을 때 어떻게 살지 막막하다라는 게 가장 첫 우선순위였고요. 우선은 대부분 미혼모라고 하면 흔히 뭐 불량 소녀들이 아기를 가졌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 그게 미혼모의 전부는 아니거든요. 그들이 대부분 걱정하는 것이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들을 다 잃어버리고 사회적 지위를 잃어버리고 그리고 당장은 몇 년을 살지만 그 다음부터가 걱정이고 또 자기한테 미혼모라는 굴레를 씌우는 이 사회의 시선이 너무 무섭고 그러니까 가장 걱정되는 거는 이런 인식 못지않게 경제적인 부분이 좀 가장 걱정이 되는 것 같은데
사는 게 너무 뭐 얼마가 든다고 하죠? 대학까지 다 보내는데 몇 억이 3억인가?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한부모 가족 지원법이라고 제가 좀 알아봤는데 이제 최저 생계비의 130에서 150% 이하 소득인 경우에는 10만 원이나 15만 원가량을 이제 일시적으로 주는 그 경제적 지원 제도가 있는데 네, 근데 사실 이게 경제적 자립하고는 굉장히 동떨어진 거죠.
월 15만 원인 거죠?
차라리 경제적 자립은 뒤로 미루더라도 우리 아이가 클 때까지는 그냥 기초생활보장 수급자의 지위를 유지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라는, 그러니까 되게 딜레마에 빠지는 경우가 많다라고 보면.
그것도 그렇고 엄마 아빠가 있고 양가 부모님이 다 있어도 애 하나를 참 기르기가 힘든 세상인데 만약에 내 딸이 미혼모가 됐다. 그럼 부모님이 어떤 반응을 처음에 할까요? <laughs> 아, 짙은 한숨이 나왔고요.
내가 너를 이렇게 키웠냐, 네.
데려가서. 아, 그쵸, 그쵸.
몸간수를 어떻게 했냐라고 하는 사람도 있겠죠.
아, 대박.
대박이긴 하지만.
대박인데
영화 현실은 다르죠.
아, 근데 저는 그 얘기 들었어요. 이게 이제 우리나라랑 되게 다른 점이긴 한데 유럽이나 뭐 미국이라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쪽 나라에서는 결혼 안 한 상태에서 이제 아이를 낳는다. 친자 검사를 하고 싶다 얘기를 하면 상대로 지목된 사람은 그 검사에 임해야 하고 그리고 그 결과에 따라서 이 아이가 어느 정도 성년이 될 때까지 월 얼마씩은 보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뭐가 됐든 책임을 져야 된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 뭔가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그것에 대한 책임, 아이를 기르고 낳고 기르고 키우는 그 책임을 사실 아이를 몸에 이제 10달 동안 갖고 있었던 애엄마한테만 좀 지우는 게 아니냐.
그리고 저는 너무 안타까운 게 뭔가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 잘못을 했어도 나와 이 아기를 만든 그 남자 동시에 같이 잘못한 건데 왜 그 아기를 잉태하고 있는 여자에게만 손가락질을 하고 비난을 해야 되는지가 조금 마음이 씁쓸하기도 하고.
현실 뭐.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는 그러면 그 결과물을 지워버리겠다라는 생각으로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압박이 너무 세니까.
맞아. 너무 우울하지 않나요?
네, 우울해요, 우울해요. 날씨처럼 우울해요.
네.
지금 사실 저는 콜린 퍼스 때문에 이 영화 얘기를 <laughs> 하자고 했는데 콜린 퍼스 얘기 한마디도 못하고.
네.
콜린 퍼스 너무 멋있어요. 사랑합니다.
뭐래?
네.
<laughs>
<laughs> 브리짓이 결국에는, 자, 스포일러가 있기 때문에 듣기 싫으신 분들은 여기서 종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종료 버튼.
네.
종료. 자, 1, 2, 3 기회를 드렸어요. 이제 마지막에 콜린 퍼스와 결국에는 결혼을 하게 됩니다.
네네.
아기도 아빠가 콜린 퍼스로 밝혀졌어요. 근데 좀 아쉬움을 <laughs> 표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우리 브리짓 언니가 끝까지 혼자
싱글맘으로서의 어떤 적극적인 역할이 아니라, 네.
굳세게 살아갈 것을 원했는데 결국 결혼이라니.
결국 우리가 생각해놓는 그 스테레오타입에 들어가서.
지금 10년 넘게 혼자였는데 이제 와서.
네. 네.
근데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그걸 실행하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사실 결혼하고 나서도 뭐 이런저런 이유로 여자가 아이를 혼자 키운다. 그거조차 힘든데 이제 결혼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리고 이제 본인 사실 영화에서 주인공은 되게 좋은 직장을 다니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이제 그게 아니었을 때 그 사람이 과연 아이를 자기가 해주고 싶은 걸 다 해주면서 살 수 있을 것인가?
맞아.
뭐 그거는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부부가 돈을 벌어도 아이한테 해주고 싶은
네.
다 못해주는.
것만큼 다 못 해주는데.
저는 사실 미혼모를 다루면서 따지고 보면 예전에 저희 여수다방 시즌1에서 비혼 문제 얘기했었는데, 그러니까 비혼도 결국 선택의 문제다라고 결론을 내렸거든요. 근데 미혼모 역시도 어느 누구도 내가 처음부터 미혼모가 될 거야라고 자신의 어떤 인생 다이어리에 쓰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걸 내가 선택을 했으면은 그 선택을 지지해 주는 것이 사회의 그 어떤 역할이 아닐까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지는 못할 망정 손가락질을 하고 비아냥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1인 가정이 늘어나면서 이제는 어느 누구도 1인 가정, 싱글, 혼자 사는 가정에 대해서 뭐라고 어떤 굴레를 씌우진 않잖아요. 오히려 더 멋있다, 와, 독신으로도 저렇게 아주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것처럼.
일반적인 게 됐죠, 오히려.
네.
근데 이제 이 얘기를 하면서 생각나는 거는 그거예요.
네. 네.
우리나라에도 속도 위반 결혼이라는 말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일본에도 데키차타콩이라고 똑같은 의미예요.
네.
해버렸다 결혼 뭐 이런 느낌인데 애 때문에 결국에는 결혼할지 말지를 결정 안 한 사람들이 결혼을 하는 상황들을 보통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네.
특히 속도 위반 결혼은 더욱 그런 느낌이 강하고 이게 두 나라에서 그렇게 따로 부르는 단어가 있다는 거는 그만큼 미혼인 상태에서 아이를 키우는 거에 대한 사회적 제약이 있다는 것이고 그 제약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아이를 없애거나 아니면 가장 좋은 방법인 배우자를 찾거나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 단어를 별도로 만들었을 것이고 그게 하나의 사회적인 현상이 된 걸 텐데 글쎄 굳이 그런 단어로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다들.
네.
예.
미혼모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제 여수다방 시즌2, 네, 앞에 제가 비둘기가 저희 촬영 현장을 지금 감시하고 있는데, 네, 사실 저희가 그 여수다방 주제를 미혼모로 잡은 이유도 바로 지금 이 세상에 태어나서 호흡하고 있는 태어난 사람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의도에서 시작을 한 겁니다.
아,
최근 보신각 일대에서 검은 시위도 있었고 낙태 논란, 낙태 문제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이슈가 되는 사건들이 많았었는데, 지금 이 세상에서 호흡하고 있는 사람에 대해 그들의 목소리를 좀 더 기울여줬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혼모, 나는 아기 낳아서 이 사회에서 당당히 호흡할 수 있게끔 당당히 키우겠다 이렇게 결심한 분들도 계시는데, 그분들이 너무 지금 힘들다고 되게 소리 없는 아우성을 지르고 있거든요. 근데 이 와중에 정부는 일단 대놓고 낳아라라는 <laughs> 정말 아무런 밑도 끝도 없는 대책 없이 그냥 낳아라라고 종용하는 것 자체는 사실 별로 실효성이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비둘기가 우리 얘기 좋대요.
네.
야, 진짜 팔자 좋아 보인다. 너 자유로운 새가 되어 활활 날고 싶어.
<laughs>
미혼모가 낙태하지 않고도 살 수 있는 사회.
네.
미혼이지만 나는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회가 되는 게 먼저겠고요. 이제 그게 좀 어렵다면 그럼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너무 그렇게 다 막으려는 생각을 좀 피했으면 하네요.
네. 네. 이 초록 광장에서 촬영을 진행했는데 이 싱그러운 초록빛만큼이나 앞으로 우리가 마주하는 사회도 좀 더 살맛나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고, 그 기저에는 우리가 흔히 사회적 약자라고 일컫는 미혼모들도 떳떳하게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수다방 시즌2 9회 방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여수다방.